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요즘 날씨 너무 덥죠? 그래서 더운 여름날 올림머리 쉽게 할 수 있게 제가 준비했고요. 첫 번째 헤어는 일단은 top 부분부터 머리 묶어줄게요. 머리 고무줄로 묶어주실 때 단단하게 고정해 주셔야 되고요. 끝을 이렇게 쏙 빼주시면 돼요. 빼주실 때 한 번 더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쏙 빼주시면 되고요. 머리는 최대한 작게 빼주시는 게 나중에 머리 모양 낼 때 예쁘게 나올 거예요. 밑에 머리도 같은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머리 묶으면서 빼주시면 되는데 윗머리 남은 머리랑 같이 합쳐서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합쳐서 고무줄로 이렇게 두 번 정도 더는 해서 쏙 빼줬어요. 쏙 빼준 다음에 한 번 더 단단하게 고정해 주셔도 되고요. 이때 머리숱이 많다면 고무줄 한 개 더 추가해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다음 밑에 남은 머리는 묶어놓은 머리 사이사이 지나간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세요. 다음에 고무줄로 이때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 일반 머리끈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렇게 행사, 오늘 헤어가 무슨 행사장에서 할 수 있는 머리이기도 하지만 응용해서 하시게 되면, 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도 해도 상관없는 머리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머리끈 있죠? 집에서 하나쯤 갖고 있는 그런 머리끈으로 고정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오늘 전체적으로 머리 소량씩 잡아서 살짝살짝 빼줬고요. 여기 보시면 윗머리랑 아랫머리 경계지는 부분 있죠? 이 머리를 살짝 내리면서 그 부분을 살짝살짝 빼주시면서 하시면 경계가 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연출될 것 같아요. 요즘 더운 날 올림머리 하시고 응용해서 예쁘게 해보세요. 두 번째 머리도 top 부분부터 머리 묶으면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고무줄 준비하셔서 머리 묶으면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실 때 한 번 더 고무줄로 돌려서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밑에 남은 머리는 위에서 묶고 남은 머리랑 합쳐서 같이 묶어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묶어주시면서 빼주시면 돼요. 쏙 빼주시면 돼요. 쏙 빼주시면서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숱이 많으신다면 고무줄 하나 더 추가해서 단단하게 묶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남은 머리 있죠? 남은 머리는 저는 안쪽으로 넣어서 여기 쏙 빼준 머리랑 같이 이렇게 묶어줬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한 곳에 모아서 위로 모아서 고무줄로 묶어줬는데 아마 숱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고무줄로 하기는 힘드실 것 같아요. 끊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일반 머리끈, 집에 있는 머리끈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처럼 볼륨 이렇게 많이 안 살려도 되고요. 그냥 아까 그냥 한꺼번에 모은 상태에서 그냥 모양만 살짝 잡아주시고 끝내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전체적으로 소량씩 머리 잡아서 살짝살짝 빼줬고요. 여기 경계해지는 부분에는 머리 살짝 내려서 빼주시면 돼요. 그럼 경계 사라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헤어 장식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건 본인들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저는 풍성한 스타일이 좋아서 많이 빼줬어요. 두 번째 헤어도 응용해서 예쁘게 해보세요. 세 번째 머리도 top 부분부터 묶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top 부분 나눠서 머리 묶어주셔서 빼주실 때 고무줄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전체적인 헤어는 쏙 빼주실 때 무조건 저는 두 번씩 돌려서 고정 단단히 해줬고요. 밑에 남은 머리는 양쪽으로 나눠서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쏙 빼주시면 돼요. 빼주실 때는 한 번 더 돌려서 고정 단단하게 해주시고요. 고무줄 하나 더 추가해서 묶으셔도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시는데 여기 옆에 남은 머리 있죠? 이거 처음에 옆에 묶었던 머리, 남은 머리 이제 끌고 와서 같이 합친 다음에 이렇게 쏙 빼주시면 돼요. 쏙 빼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돌려서 단단하게 고정해 주신 다음에 남은 머리는 이렇게 안으로 접어서 그냥 다 같이 모아서 고무줄로 저는 묶어줬는데 일반 고무줄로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반 머리끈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모양만 살짝살짝 잡으셔서 끝내셔도 되는데 저는 약간 볼륨감 있고 풍성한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벌리다가 아마 초보자분들은 약간 머리가 쏙쏙 빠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는 안쪽으로 살짝 접어서 넣은 다음에 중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세 번째 머리도 응용해서 예쁘게 해보세요. 네 번째 머리는 머리 숱이 적은 분들이 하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top 부분 머리는 집게핀으로 고정해 놓으신 다음에 바로 밑에 머리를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고무줄로 단단하게 고정해 주셔야 되고요. 빠지지 않게, 나중에 모양 내실 때 빠지지 않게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너무 많이 빼주지는 말고요. 조금 빼서 이렇게 단단하게 고무줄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위에 머리, 아까 집게핀으로 고정했던 머리 이제 끌고 와서 같이 묶어주시면 돼요. 여기 밑에 top 부분하고 같이 합쳐서 이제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쏙 빼주면서 묶어주시면 돼요. 고무줄로 여러 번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 머리도 이제 옆으로 뒤로 가져와서 같은 방법으로 같이 묶으면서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뒷머리 쪽으로 쏙 빼주면서 여러 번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단단하게 고정해 주셔야 되고요. 반대쪽 머리도 옆으로 가져와서 뒷머리와 같이 고무줄로 이제 묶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쏙 빼주면서 여러 번 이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제 남은 머리, 뒷머리, 이제 밑에 머리 남았잖아요. 이때 이제 최대한 위쪽으로 이렇게 남은 머리는 같이 묶을 수 있게 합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위쪽으로 올려서 같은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이때 밑에 머리는 이렇게 한번 묶어주세요. 그냥 같이 그냥 아직 빼주지는 말고요. 같이 묶어서 그 다음에 이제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쏙 빼주시면 고정이 되거든요. 이때 한 바퀴 남은 머리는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일반 머리끈으로 고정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안쪽을 조금씩 조금씩 손가락으로 파면서 안쪽 머리만 이렇게 살짝 벌려주세요. 겉에 머리 말고 안쪽 머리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아까 쏙쏙 빼준 머리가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살살 집어넣어서 안쪽 머리만 살짝살짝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겉에 머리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좀 과감한 거 좋으시면 빗핀으로 이렇게 벌려준 다음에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깔끔하지만 뭔가 모양 낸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봤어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